자, 이번 영상에서는 퀘스트를 진행하는 건 아니고요. 요괴워치 게임이라고 하면 단골로 등장하는 이벤트가 있죠. 그것은 바로 횡단보도에서 신호등을 무시하면은 도깨비 요괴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이 요괴워치4에서도 도깨비 요괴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100% 도깨비를 나오게 하는 방법을 공략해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우선은 신호를 무시해야 되는데요. 빨간불일 때 길을 건너도 뿌부라는 소리가 나기는 하지만 그것보다 쉬운 게 이렇게 초록불로 만든 다음에 횡단보도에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이것도 신호등을 무시한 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뿌부라는 소리가 10번 들릴 때까지 반복을 하시면 되는데요. 그렇게 10번 소리가 다 나고 나면은 여기 요괴워치4에서는 조금 다른 게 지도를 한번 이동을 해줘야 돼요. 우리가 요괴워치 2에서였나요? 거기서는 그냥 바로 등장을 했는데 여기서는 지도를 한번 이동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자, 근데 지도 이동하는 것 같은 경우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 때문에 운해경을 통해서 이동을 할 수 있는 과거 요마계가 그나마 가장 이동하기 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하는 게 좋아요. 제가 다른 곳에서도 해봤는데 여기가 가장 빠른 것 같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지도를 이동해 준 다음에 횡단보도들에 있는 스위치를 한번 잘 보세요. 자, 지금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죠? 여기에 차이가 없으면은 주변에 있는 다른 횡단보도에도 가봅니다. 자, 여기 스위치도 확인하고, 자, 이쪽에 보면은 희미하게 파란색 연기가 올라오시는 게 보이나요? 이 스위치를 누르시면 돼요. 근데 이 스위치 같은 경우는 여기 말고도 또 다른 곳에 등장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신호등이 있는 곳에 다 찾으면 되기는 되는데, 이 과거 요마계에서는 아까 봤던 두 곳, 그 다음에 여기 두 곳, 이 네 개 중에 하나는 거의 무조건 나오는 것 같아요. 거의 99% 이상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렇게 스위치를 누르면 글씨가 떠요. 지금은 룰을 지키자, 누르면 안 돼. 이거 같은 경우는 빨간 도깨비가 등장하는 문구이고요. 자, 그리고 취소하고 다시 누르면은 이렇게 문구가 다시 한번 나옵니다. 아까랑 같은 문구죠. 그 문구를 이렇게 취소를 하고 눌렀다가 반복을 하다 보면은 빨간 도깨비 문구 말고 파랑에서 건널 사람만 눌러도 좋다. 어데 왔다로 히토다케 50대 유의 라고 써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파랑 도깨비를 만날 수 있는 거고요. 저희는 우선 빨간 도깨비를 만나기 위해서 룰을 지키자, 누르면 안 돼, 이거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씨를 잘 보고 누르세요. 빨강, 신호를 지키지 않는 나쁜 아이로구나.
빨강, 빨강. 자, 그래서 저 글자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문구가 등장을 하는데요. 원하는 요괴, 원하는 도깨비, 그러니까 빨간 도깨비랑 파랑 도깨비 두 가지가 있는데, 빨강 도깨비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룰을 지키자 이거일 때 누르면 되고요. 파랑 도깨비는 파랑에서 건너자 일 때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파랑 도깨비 같은 경우는 아마 레벨이 40, 빨간 도깨비 같은 경우 레벨이 40 몇인가 뭐 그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뭐 그래서 그렇게 세지는 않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레벨을 높이고 나서 잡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잡아보도록 하죠. 그 빨간 도깨비가 한 번에 친구가 되는 건 아니고요. 그 요괴워치4 게임에서 항상 요괴들 친구 되는 것처럼 그 영혼들을 모아야지 우리가 혼사루 있잖아요. 콘사루. 걔를 통해서 매칭 시스템을 통해서 요괴를 친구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한두 번 잡아서 되는 게 아니고 혼을 모을 때까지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혼을 잘 모으기 위해서는, 아, 죽었다. 워치 스킬 중에서 그 혼 흡수 상태가 잘 뜨게 해주는 워치 스킬이 있거든요. 그거를 올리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해봤는데. 자, 일단 잡아보죠. 예, 빨간 도깨비 같은 경우는, 아, 잠깐, 도깨비분. 빨간 도깨비 같은 경우는 그렇게 세지는 않아요. 근데 가끔가다 한 방씩 센 공격이 있거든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근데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뭐 제가 뭐 보스 정도 체력 뭐 그런 건 아니라서 때리다 보면은 금방 잡아요. 오케이. 자, 부동명왕 1000 지난번에 얻었죠? 부동명왕 1000이죠, 한국판 이름은. 오케이. 아, 영혼이 안 나왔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잡아도 영혼이 안 뜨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 번 반복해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 설명은 했지만 제가 다시 한번 빨간 도깨비를 바로 잡을 수 있는 거를 또 공략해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한번 잡고 나면은 일단은 지도를 이동하지 말고요. 다시 초록불로 만든 다음에 여기서 10번, 10번이에요. 9번도 안 돼요. 10번 이상 하셔야 됩니다. 10번을 꼭 확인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10번을 해준 다음에 운해경을 통해서 다시 과거 요마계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곳에서 해도 되는데요. 과거 요마계에서 하는 이유는 과거 요마계 운해경을 통해 이동을 하면은 바로 앞에 횡단보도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하는 게 가장 편해요. 다른 곳에서도 제가 해봤는데 여기만큼 편한 곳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 그리고 체력 회복 한번 해주고 나서 지금 10번 했죠? 스위치를 잘 보세요. 자, 스위치, 저기 있다. 이게 여러 번 하다 보면은 잘 보여요. 스위치에 파란색 불빛이 보이죠? 자, 지금 룰을 지키자 라고 또 떴죠? 이게 빨간 도깨비 문구예요. 문구는 제가 일본어로 보이게 나중에 자막을 덮어서 달지 않을 테니까 여러분들이 그 일본어 뜨는 거랑 비교해서 이 글씨가 빨간 도깨비다 라는 거를 확인하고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인터넷에도 공략이 있기는 있어요. 제가 맨 처음에 그 공략을 보고 도깨비들이 어떻게 나오나 하고 조금 봤는데 제대로 된 설명이 거의 없더라고요. 뭐 어디서 잡는 게 편한지 이런 것도 잘 안 써있고 어떤 조건에서 나오는지 이게 뭐 대각은 써있어요. 대략적으로는 써있는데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확실하게 나오게 하는 방법이 써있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거의 이미 저는 이미 빨간 도깨비 한 마리 친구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만드는 동안 이게 어떤 경우에 100% 나오나 이거를 확인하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다시 공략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는 방법은 무조건 나오는 거예요. 무조건 진짜. 아닌 경우도 없고 무조건 나와. <laughs> 자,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 혼수 상태가 돼야 돼요. 이 도깨비가. 근데 혼수 상태로 되라. 자, 분신 소환 해주고요. 그리고 이 도깨비 같은 경우는 체력이 다 달지 않아도 가끔가다 혼수 상태가 되더라고요. 특히 여기 신 있잖아요. 신이 이제 지뢰 공격이 있는데 이 지뢰를 쓰면은 도깨비가 튕겨나가거나 상태 이상이 걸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상태 이상 중에서 가끔가다 혼수 상태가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신으로 조금 해보고 있는데 지금은 아예 혼수 상태도 되지도 않구나. <laughs> 그러니까 이게 체력을 꼭 다 깎아야지 혼수 상태가 되는 건 아니더라고요. 제가 좀 해보니까. 자, 그리고 이렇게 안 나왔을 경우는 또 기다렸다가 여기 초록불에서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방금 있던 신호등에선 안 하는 게 오른쪽으로, 여기 화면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어서 일부러 이쪽 길 건너에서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10번 뿌부 소리가 나는 걸 확인하고 나서 모내경을 통해 바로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거 있었죠. 그 QP 체력 회복하는 거. 체력을 회복하고 나서 싸우고 이거를 반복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일단은 그 혼이 나오는 것까지는 보고, 일단은 뭐 계속 싸워보죠. 뭐 어차피 그렇게 시간이 걸리는 거 아니고. 자, 이 파란 불빛 있죠. 이게 몇 번 하다 보면은 멀리서도 보여요. 그 신호등 스위치 있잖아요. 그 부분에 눈을 아주 크게 뜨고 잘 보고 계셔 보세요. 그러면은 다 보여요. 이게 파란 빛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자, 빨간 도깨비를 또 잡아보죠. 오케이, 지뢰. 이게 지뢰가 원래는 제가 잘 안 썼었는데 뭐 쓰다 보니까 나름 괜찮더라고요. 자, 근데 조금 오래 걸리니까 이번에는 데브리로 하자고.
예. 데브리 이 spiral 공격이 데미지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YP도 그렇게 많이 달지가 않기 때문에, 그쵸? 아주 편하게 공격을 할 수가 있어요. 가까이 갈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YP 흡수하다가 spiral 공격하고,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하면 돼요, 그냥. <laughs> 그쵸? 아주 편하죠, 공격하는 게. 다른 것들도 필살기 게이지 차고 그러면은 다른 애들도 세기는 센데, 귀찮을 때는 그냥 이걸로 잡는 게 편하더라고요. 필살기 같은 거 안 써도 되고 버튼만 누르고 있으면 되고 하니까. 오케이. 자, 근데 그것 좀 나와라. 혼 좀. 혼이 안 나오네. 자. 아, 또 안 나왔어. 일단은 조금 더 잡아보죠. 영혼이 나와야지 어쩐지 알 거 아니에요. 레벨도 많이 올렸죠. 제가 빨강 도깨비 아까 전에 이미 한 마리 친구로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 친구로 그때 만드는 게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더라고요. 영혼이 하나도 없을 때부터 친구 한 마리 만드는 것까지 한 30분? 3, 40분 정도면은 도깨비 한 마리를 친구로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해보세요. 제가 지난번에 귀여시 그 친구로 만드는 거 했었잖아요. 아, 그거보다 이거 하니까 훨씬 편해. 그리고 이거는 확실히 만날 수 있으니까. 아, 잠깐. 자, 그리고 지금처럼 만약에 10번을 다 못 돌았으면은 다른 횡단보도로 가서 나머지 10번을 채우시면 돼요. 아까 한 6번, 7번 했죠. 잠깐, 잠깐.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아까 못 채웠던 횟수를 채운 다음에 다시 운해경을 통해서 이동을 하면은 그 10번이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 한 번에 10번을 안 하셔도 나눠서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빨간 도깨비가 등장을 하잖아요. 근데 빨간 도깨비 말고 아까 퍼렁 도깨비도 등장을 한다고 했죠. 퍼렁 도깨비 잡을 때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퍼렁 도깨비도 제가 나중에 또 얘기는 할 거지만 퍼렁 도깨비도 공략이 조금 잘 안 돼 있더라고요. 어떤 상황에서 나오는지 이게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제가 그런 것들 때문에 처음에 잡을 때 조금 헷갈렸어요. 저도 이제 여러 번 하다 보니까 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 있는 횡단보도 스위치에서는 이게 반드시 나오는구나 하는 거를 그제서야 깨닫고 공략 영상을 맨 처음에 찍었다가 다시 또 찍었어요. 지금 이게 한 세 번째 다시 찍는 거예요. 세 번째. 그러니까 처음 첫 번째, 두 번째 영상은 첫 번째 한 거는 조금 잘 몰라서 이렇게 헷갈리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는 날렸고요. 두 번째 있는 것도 이제 제대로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100% 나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영상도 날리고 이제 100% 나오는 방법을 찾고 나서 지금 다시 또 해보고 있는 거예요.
원래는 요괴워치4 같은 건 제가 공략을 잘 안 하려고 했는데 혹시나 또 도깨비 요괴들 찾으시는 분들 계실까봐 <laughs> 열심히 해봤어요. 그리고 그렇게 오래 걸리는 이벤트는 아니니까. 체력 회복해주고요. 근데 이게 싸우는 게 조금 지루해요. <laughs> 저는 많이 싸워서 조금 지루해요. 많이 싸워서. 지금 거의 1시간째 하고 있으니까. 동결로 때리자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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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게 추가 공격 이렇게 뜰 때가 있는데요. 추가 공격을 하고 나면은 혼수, 지금 됐다. 혼수 상태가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되면은 조금 좋죠. 근데 하얀색 혼 2개짜리네. 이게 혼들도 이제 색깔이 있잖아요. 금색, 적색, 하얀색 이렇게 있는데요. 아마 빨간 도깨비가 친구가 되기 위해서는 금색 영혼 한 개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아직 멀었어요. 그리고 그 영혼 같은 경우는 지금 하얀색이 나왔는데 하얀색을 많이 모으면은 이거를 빨간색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고요. 빨간색 영혼들은 다시 금색으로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흰색이 2개밖에 안 나왔으니까 일단은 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도깨비 이번에 잡고 아마도 앞으로 안 잡을 것 같으니까 이번에 열심히 잡도록 할게요. 자, 체력 회복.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이후로 아마 볼 일 없을 거예요. 이렇게 도깨비. 근데 요괴워치 3에도 도깨비가 있었나? 잘 기억이 안 난다. 요괴워치 3에 제가 도깨비 잡는 걸 했었나요? 모르겠네. 빨강. 오케이. 가보자고. 자, 영혼이 지금 제가 모아놓은 게 조금 있어요. 모아놓은 게 있으니까 한 영혼 모으는 거 한 2번 정도만 더 잡아도 아마 빨간 도깨비 친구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공략은 다 했어요. 그 빨간 도깨비가 이제 어떻게 나오는지는 아셨죠? 근데 빨간 도깨비를 친구로 만드는 것까지 제가 다 해보도록 할게요. 공략만 알려주고 빨간 도깨비 안 보여주면은 <laughs> 그게 뭐야, 그쵸? 보여드려야지 다. 근데 저는 그 요괴워치 옛날 거 할 때는 도깨비 요괴가 엄청나게 큰 이미지였거든요. 제 기억으로는. 근데 이 요괴워치4 여기 오면서 도깨비들이 엄청나게 작아진 것 같아요. 그냥 다른 요괴들하고 크게 차이가 없죠. 그쵸? 원래 이렇게 작았나? 뭔가 아담해졌어.
자, 지난번에 얻은 부동명왕 선으로. 근데 부동명왕 선은 제가 써보니까 이 필살기보다 그냥 때리는 게 좋더라고요. 자, 때리면은 도깨비가 그냥 날아가 버려요. 금방금방. 그쵸? <laughs> 금방금방 날아가 버리니까 그냥 때리는 게 좋더라고요. 이것 봐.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떴다. 자, 혼흡수 하자고. 오케이. 아, 근데 빨간색 두 개인데 내가 지금 몇 개 가지고 있더라? 이게 금색 한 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빨간색 영혼 5개가 필요하고요. 빨간색 영혼 한 개를 위해서는 하얀색 영혼 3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몇 개가 있는지 한번 일단 보죠.
素敵みだなんなりと。
자, 보라색 메뉴를 누르면은 그 영혼들을 합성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흰색이 8개 있으니까 이것들을, 아, 한 개가 모자르겠다. 아, 그러네. 한 개만 더 있으면은 딱 5개 되는데 흰색이 한 개 모자르네요. 그쵸? 아, 이런.
なんなりと お申し付けください。
자, 그럼 그 흰색 하나나 빨간색 한 개만 더 있으면 되거든요. 조금만 더 잡아보도록 할게요. 한두 번 정도 잡으면은 아마 될 거예요. 자, 빙글빙글 돌자고. 어지럽다, 어지러워. <laughs> 아니, 근데 왜 이것도 신호 위반일까? 그쵸? 이게 요괴워치2인가 거기서도 그 전봇대 있는데, 아니다, 기둥 있는 데서 이렇게 빙빙 돌면은 거기서도 신호 위반이 됐거든요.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 이번에도 될까 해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봤는데 이것도 신호 위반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체력 회복을 한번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잘 보세요. 이게 멀리서 봐도 보여. 여기 있다. <laughs> 멀리서 봐도 이게 파란색이 조금 나오는 게 보여요. 오케이. 뻘거 뻘거. 자, 가자고. 자, 이번에는 그냥 빨리 잡아보죠, 최대한. 자, 필살기 써주고요. 오케이. 자, 공격해주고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혼수 상태 됐다. 이런 식으로 가끔가다 상태 이상이 되더라고요. 이게 어떤 조건이 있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충격을 많이 먹으면 저렇게 되는 것 같아. 오케이, 영혼도 나와줬네. 방금 무슨 색이었지 근데? 아, 하얀색. 자, 하얀색이 3개가 나왔으니까 이거를 가지고 또 그 합성을 한 다음에 빨간색을 하나 더 만들어 주면은 금색까지 만들 수 있으니까 되겠네요, 이제.
素敵な みだなんなりと浮き
이렇게. 자, 보라색 메뉴를 누른 다음에 하셔야 됩니다. 메뉴가 두 개 중에 위쪽에 있는 거를 눌러야지 합치는 거예요.
浮き
아래쪽에 있는 건 나누는 거예요. 분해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금색 하나 되죠?
浮き
빨간색 5개로 금색. 자, 그럼 이제 금색이 하나가 됐으니까 매칭에 들어가서 빨간 도깨비, 여기 있다.
な んなりみ素敵な出会いがあり、運命の出会いよ。
금색 영혼 1개 오른쪽 아래 써져 있죠?
ええ。
자, 이거를 가지고 이제 소개를 받으면 되는데요. 뭐 레벨이 높고 좋을수록 돈이 많이 들긴 해요. 근데 여기서 봐야 될 건 성격을 봐야 돼요. 성격. 뭐 성격. 근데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더라고. 우리가 요괴워치 게임에서 성격에 따라 게으름을 많이 피우거나 안 피우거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정도 차이예요. 나를 설레게 만들어서 어쩔 셈이냐. 빨강이.
赤鬼。
빨강 도깨비인 빨강이가 친구 요괴가 되었다. 자, 이렇게 해서 빨강 도깨비 친구로 만드는 것까지 제가 완전히 공략을 해봤는데요.
運 命の出会いよ。 素敵な出会いが ありますように。
어떤 요괴인지 또 구경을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공략은 이렇게 확실히 해줘야지, 그쵸? 그래야 헛수고를 안 한단 말이야. 지금 보면은 빨강 도깨비 제가 두 마리 있죠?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한 마리를 이미 잡은 상태였어요. 제가 공략을 다시 하다 보니까 또 잡게 됐네요. 자, 뭐 능력치는 뭐 그렇게 좋은 게 없으니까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빨간 도깨비를 파티에 넣어서 써보도록 하죠.